좌절할 시간 없어, 여러분. 우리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서 최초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현실적으로 생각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세대 김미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우리 6월 모의고사가 끝나고 본격적으로 논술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떤 방향성을 갖고 준비를 해야 올해 입시에 성공해서 최초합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설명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우리 고3이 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반수를 한 지도 재수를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여러분 6월 모평이 오늘 모두 끝났죠. 다른 무엇보다도 6월 모의고사 준비하시느라 그리고 시험을 보고 오시느라 너무나도 고생 많았다라는 얘기를 먼저 전해드리고 싶어요. 내가 계획한 만큼의 최저가 나온 친구도 분명히 있을 거고, 혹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등급이 떨어지는 혹은 점수가 나오지 않은 그런 친구들도 분명하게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어쨌든 어떤 결과가 나왔든 시험을 이미 봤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면 우리 앞으로는 이 좌절하기보다는 어떻게 계획을 해 나아가서 올해 꼭 대학을 갈 수 있게 할지를 잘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훨씬 더 중요해지겠죠. 선생님도 이 시기에 학생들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잘 알지만 사실 내가 원하는 성적이 안 나오면 꽤나 좀 우울하고 착잡하고 막 갈팡질팡하느라 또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근데 얘들아, 우리가 이 영상을 보는 순간부터는 그냥 주어진 점수를 내가 받아들이고 거기서 현실적으로 점수를 더 높일 수 있는 방법, 혹은 어쨌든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 좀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줘야 된다라는 거를 꼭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사실 슬퍼할 시간은 정말 하루, 오늘 딱 하루면 충분하고 그 다음 계획을 잘 세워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대학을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원래 논술을 준비했던 친구들은 최저를 맞추기 위한 그 과목들을 중심으로 등급을 계산해 보시면 되고, 내가 만약에 정시를 계속 생각을 해왔는데 도저히 점수가 정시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서울대학에 갈 수 없겠다 라고 한다면 그 과목들 중에 최저를 맞출 수 있는 그러한 점수가 되는지, 그리고 해당 점수들을 바탕으로 2합 라인, 3합 라인 혹은 최저 없는 라인 중에 어느 대학들을 중심으로 쓸 건지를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정시를 생각을 했다가 갑자기 이 등급이 너무 안 나오니 논술로 돌린 친구들도 굉장히 많을 거다. 논술을 고려하는 친구들도 많이 생기기 시작하는 시기가 바로 이 6월입니다. 그런 학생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들 중에 하나가 6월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냐? 라고 물어보게 되는데, 선생님이 정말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은요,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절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대입 수시 논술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정해진 주제와 정해진 어휘와 그리고 정해진 방향성이 분명하게 고정적으로 반복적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우리가 마치 사탐과 과탐을 공부하듯이 하나하나 처음부터 끝까지 배워가면서 충분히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오히려 6월 정도면 논술을 준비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꽤나 괜찮은 편이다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대신 내가 이 6월부터 논술을 준비한다 라고 한다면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어떻게 공부하는지가 여러분들이 11월에 보는 시험에서 너무나도 큰 차이를 가져오게 될 거기 때문에 그냥 대충 문제 풀고 뭐 대충 첨삭받고 이런 식의 허술한 전략으로는 사실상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반드시 지문을 분석하는 처음부터 끝까지의 그 꼼꼼한 방법과 그리고 답안을 작성하는 방식, 그리고 학교마다의 특징, 이런 부분들을 면밀하게 배울 수 있고 세세하게 배울 수 있고 꼼꼼하게 첨삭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연습을 분명하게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설령 과외를 받지 않는다, 학원을 다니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혼자 공부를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충분히 올바른 방향성을 갖고 공부를 할 수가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그저 내가 지원하지도 않는 대학교 문제 막 풀고 빨리 풀고 넘기고 다음 거 풀고 넘기고 이런 식의 양치기 공부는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준비하는 친구들이든 혹은 전부터 준비해왔던 친구들이든 이 6월 모의고사를 다시 한번 동기부여로 삼아서 논술에 집중할 수 있도록, 제대로 공부할 수 있도록 잘 계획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6월부터 시작하는 거 절대 늦지 않았다. 대신 올바른 방향성으로 잘 공부할 수 있도록 상담을 하거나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연습이 분명하게 필요하다까지를 명확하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건 얘들아, 진짜 내 점수를 받아들이고 이거를 가지고 어떤 대학을 계획을 할지, 어떻게 논술을 시간을 분배를 해서 공부를 할지, 이러한 계획들을 진짜 현실적으로 또 세워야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절대 어렵지 않아요. 우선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9월 모의고사의 또 성적이 분명하게 존재를 하겠죠. 하지만 대체로 우리가 6월부터 이 수능까지의 쭉 모의고사를 봤을 때 이 등급의 그 차이가 엄청나게 일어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랑 항상 수시 상담을 할 때는 정말 현실적인 범위 내에서 상향과 안정을 분명하게 나눠서 지원을 해주셔야 돼요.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이 논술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얘들아 정말 많지. 또 그럴게 내가 일단 내신이 안 돼. 근데 또 정시도 안 돼. 그럼 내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상 논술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 경쟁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논술의 경쟁률은요, 여러분, 이 허수가 사실은 70% 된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최저도 못 맞추고 그냥 지원하는 그 경쟁률만 갖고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 역시 이 70%의 허수가 되지 않고 딱 30%의 경쟁률 속에, 진짜 경쟁률 속에 들어가서 최초합을 받을 수 있도록 잘 계획을 세워주셔야 되겠죠. 선생님이 지금 얘기한 거를 조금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우리가 사실 그냥 표면적인 그 경쟁률, 최종 경쟁률을 보게 되면 너무나도 어마어마한 경쟁률에 학생들이 많이 겁을 먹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실질 경쟁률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일단 기본적으로 최저를 못 맞추는 친구들이 우수수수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설령 최저가 붙었다고 하더라도 내가 논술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들어오는 친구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정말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이 최초합을 받기 위해서 싸우는 친구들은 고작 이 전체 경쟁률의 최종 경쟁률이 30%밖에 되지 않을 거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얘들아, 우리는 70%가 아니라 30%에 들기 위해서 노력해주면 되는 거고 열심히 하면 되는 거고, 무엇보다도 이 최종 경쟁률에 괜히 쫄 필요가 없다. 근데 거기에 더해서 선생님이 꼭 말하고 싶은 거는 나 역시 70%에 해당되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논술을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내가 조금 글을 잘 쓴다, 내가 학원을 좀 오래 다녔다 라고 해서 다 글을 잘 쓰는 건 여러분 절대 아니에요. 실제로 선생님 수업에서도 이제 뭐 고1 때부터 이제 논술을 배우고 들어오는 친구들 막 저 그래서 글을 좀 써봤습니다 선생님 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는데, 사실 그 친구들의 답안을 봤을 때 이게 합격권일까? 라고 생각하는 부분, 즉 대학이 원하는 그런 답안은 전혀 쓰지 못하고 있는 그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논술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이 논술이라는 전형은 정말 기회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여러분들이 절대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는 다른 주요 과목처럼 정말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그런 과목이다, 그런 전형이다라는 거를 분명하게 주의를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 내가 진짜 논술을 하겠다라고 결심을 하면 우리 이 논술 역시 다른 최저 등급을 맞추는 과목과 마찬가지의 비중을 들여서 이제부터는 진짜 제대로 공부해야 되는 시기이다 라는 걸 여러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쨌든 뭐 정시랑 같이 준비하는 친구가 있겠지만 그 외에 우리가 진짜 논술을 중심으로 입시를 준비한다 라고 하는 친구들은 빨리 종이와 펜을 가지고 와서 우리 국영수 탐탐을 위에다 일단 써놓을 거야. 그리고 그 밑에는 각 과목마다의 원 점수를 쓸 거고요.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줄에는 예상 등급을 여러분들 인터넷 찾으면 모두 이제 잘 나오죠. 그거를 보시고 정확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종이, 내가 지금 이렇게 펜으로 쓰고 있는 그 종이에만큼은 등급을 거짓말할 필요는 절대 없겠죠? 그 예상 등급을요, 여러분, 1점 차이로 3등급인데 이렇게 쓰지 마시고 정확하게 그 지금 나와 있는, 공유되고 있는 그 등급을 그대로 예상 등급으로 여러분 솔직하게 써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등급을 다 쓴다면 이제 만족하는, 그 점수에 만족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부족한데 라고 생각이 드는 친구도 분명하게 있겠죠. 그치만 여러분, 이 점수를 일단 수능에도 나올 점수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은 논술을 또 어떤 학교를 쓸지를 계획을 철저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진짜 논술만 준비하는 친구는 최저 등급을 맞출 과목만 쓴 친구들도 있겠지만 정시까지 준비하는 친구들은 일단 이 원점수와 이 등급표를 바탕으로 내가 정시로 갈 수 있는 대학을 옆에 우선 명확하게 써주셔야 돼요. 이 정시로 갈 수 있는 대학을 쓰는 이유는 아, 내가 지금 이 전체 과목을 다 준비를 하면 어떤 대학을 갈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사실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알아둘 필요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최저 과목만 준비를 했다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준비하지 않은 과목을 대충 4등급 정도로 잡아두고 그것을 바탕으로 내가 정시로 갈 수 있는 등급을, 물론 여러분 우리가 컨설팅을 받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입결은 또 다양하기 때문에 100% 확실한 건 아니겠지만 대략적인 대학교들을 중심으로 작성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럼 이 등급을 바탕으로 논술을 지원할 때 적어도 이 대학교 이상의 대학을 지원할 수 있도록 당연히 계획을 해줄 수가 있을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 남은 시간을 정시를 위해 이 모든 과목에 다 시간을 할애할지, 혹은 여기서 어쨌든 점수가 잘 나오는 과목을 중심으로 최저를 맞추고 그 외의 과목을 준비하는 시간을 대신해서 논술 공부를 할지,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결정할 수 있는 바로 그 순간이 지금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여러분 9월이 되면 살짝 늦을 수도 있어요. 이 9월까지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 정시를 해보겠다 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 지금 작성한 등급에서 잘 나온 과목을 중심으로 한 1등급 정도만 조금 올릴 수 있겠다, 이 정도를 계획하시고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국영수 탐탐인데 이 중에 국어랑 그리고 영어랑 탐구 하나의 과목이 제일 등급이 높다라고 했을 때 얘네 세 과목이 플러스 딱 1등급씩만 더 오를 수 있을 거다라고 계획을 하고 수시 지원이나 입시의 방향성을 결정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각 과목당 1등급씩 올릴 수 있다라고 했지만 사실 이 부분도요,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이제 현실적으로 나의 이제 공부 습관이라든지 나의 계획들을 점검을 하면서 어느 등급까지 올릴 수 있을지를 과도하지 않는 선에서 정해줘야 되고, 그리고 그 선에서 나의 입시 방향성을 사실은 지금은 조금 명확하게 정해줘야 될 때다라는 걸 잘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 다시 말해 내가 지금 적은 이 등급을 바탕으로 정시를 준비할 수 있을까? 그리고 정시를 준비한다면 어느 대학까지 갈 수 있을까를 명확하게 알아야 되고, 그리고 만약 내가 이거 정시 등급 이거 1등급씩 올린다고 해도 절대 가능하지 않다, 뭔가 불안정하다 라고 할 경우에는 사실상 빠르게 현실적으로 수시 논술로 방향을 돌리는 것을 사실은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이 5개의 과목이 도저히 이제 각이 안 나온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사실 저는 이거를 붙잡고 있는 시간이 조금 더 아깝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두 개의 과목을 탄탄하게 잡고 다른 과목에 할애할 시간을 논술로 빨리 돌려서 총 3개의 과목, 2개의 최저, 그리고 하나의 논술 과목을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깊이 있게 공부하면서 오히려 최초합의 가능성을 높이는 것이 훨씬 더 대학 가기에 현실적인 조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 이때 중요한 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허투루 논술 공부를 하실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진짜 제대로 공부해서 내가 진짜 다른 과목에 쓸 시간을 정말 온전히 논술한테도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만이 올해 수시 논술을 지원해서 최초합을 받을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반드시 원점수와 그리고 등급을 적을 때 진짜 제대로 솔직하게 적어주고 그 점수가 그대로 수능까지 간다 라고 가정을 하고 이 계획을 세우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절대 희망회로를 돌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근데 선생님 제가 그래요. 이걸 보니까 안 되겠어요. 수시 논술로만 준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가 있다면 학생들마다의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어느 과목을 선택할지 이런 것들이 되게 다양하게 나눠질 수가 있겠지만 결국에는 영어와 그리고 사탐이 되겠죠. 특히 사탐 중에서도 사문은 아무래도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고 이게 정체기가 조금 있다 보니까 생윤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조금 상대적으로 이 논술을 준비하는 친구들 중에는 조금 많다. 요렇게만 좀 참고를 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추천 과목이야 당연히 탐구와 그리고 영어 지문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때 탐구 영역에 있어서 과탐을 허용해주는 그런 대학도 분명히 있다. 그리고 웬만한 대학교에서는 과탐을 같이 사탐처럼 영역에 상관없이 최저 등급의 과목으로 인정을 해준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부분 역시 각 대학마다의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우리 다음 영상에서 이어지는 모집 요강을 같이 보면서 내가 지원할 대학교가 어떤 조건을 갖고 있는지를 잘 하나하나 분석을 하고 지원을 해주시고 또 입시 계획을 세워주셔야 되겠죠. 이미 모집 요강도 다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진짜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내 점수를 파악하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지원할 수 있는 입시 방향, 최초합할 수 있는 방향을 어쨌든 제대로 잡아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정리를 해둔 뒤에 내가 이제 파악해야 될 부분은 총 세 가지로 나눠서 논술의 계획을 세우게 되는 겁니다. 그 세 가지는 당연히 최저에 따라서 결정이 될 텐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내가 3합 7등급에서 8등급 정도는 나온다 하는 친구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2합 4에서 6등급 정도는 나온다 하는 친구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저가 잘 안 나온다 하는 친구들이 지원하는 노최저 논술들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등급을 바탕으로 내가 이 세 개 중에 어떤 방향성으로 갈지 정도는 지금 6월 모의고사가 끝나고 분명하게 계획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늦어도 7월부터는요, 내가 지금 이 세 가지의 그 전형 방식 중에 결정하게 될 그 라인에 따라서 대학별로 공부를 해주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질 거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6월 모의고사임에도 이렇게 세 가지 방향성을 나눠서 대학별 수업을 듣거나 대학별로 공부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진짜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줘야 될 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마음속으로는 아, 9월까지 몇 등급 몇 등급 올리면 나 3합 라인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많을 거예요. 그치만 얘들아, 실제로는 그것이 마냥 쉬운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적어도 9월 모의고사 이후에 수시를 쓸 때는 대학까지 정확하게 정하긴 하겠지만 지금 당장은 이 세 개의 라인 중에 어느 라인을 중심으로 논술 공부를 할지 조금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정해야 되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등급을 모아봤어. 근데 이 등급이 3등급 라인으로는 절대 못 쓸 것 같대 라고 한다면 여러분, 7월부터 준비하는 대학별 공부에서는 절대 이 3등급 라인의 대학을 준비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내가 9월에 오히려 성적이 더 올랐어. 그래서 3개 과목 등급 7의 라인을 조금 쓸 수 있겠어 라고 했을 때 그때 하셔도 지금부터 어쨌든 내가 할 수 있는 논술 공부를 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반드시 이 세 개의 라인을 내 등급을 바탕으로 현실적으로 잡아준 뒤에 그 라인 중에 최저만 있는 대학, 2합 라인에 있는 대학, 그리고 3합 라인에 있는 대학을 중심으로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정확하게 계획을 세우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늦어도 7월부터는 내가 지원하는 대학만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 될 거예요. 물론 이렇게 세 개의 라인이 정해지면 그 각각의 라인별로 또 선생님과 전문가들과 정확하게 상담을 통해서 내가 어떤 순서로 어떤 대학을 공부를 할지 이런 것들을 더 잡아가는 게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6월 모의고사가 끝나고는 나의 정확한 등급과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어떤 라인의 대학교들을 지원을 할지와 그 6개를 대략적으로나마 여러분 지금은 반드시 잡아둬야 되는 시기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6개의 수시카드를 쓸 수 있다 라고 했을 때 얘들아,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현실적으로 나의 등급을 파악을 했지. 그러면 그 등급 내에서 갈 수 있는 안정을 적어도 4개는 가져가셔야 됩니다. 내가 뭐 예를 들어서 2합 8이에요 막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이 2합 8 등급인 친구가 2합 5등급 라인을 4개나 잡을 수는 없다라는 얘기야. 다시 말해서 내가 2합 8등급밖에 안 되네 라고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이 4개 대학은요, 최저가 없는 대학을 중심으로 계획이 세워지셔야 되겠죠. 그리고 내가 만약에 한 2합 6 정도가 나온다 라고 한다면 그때야 이제 2합 5등급을 같이 볼 수 있지만 절대 3합의 라인으로는 이 6개의 수시카드를 채워서는 안 된다 라는 거를 꼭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6모 이후에 계획할 그 대학교는요, 그 6개의 수시카드를 기준으로 했을 때 4개 정도는 지금 내 등급에 맞춰서 최저 등급의 라인에 맞는 대학을 선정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2개 정도는 이거야 이제 더 상담을 통해서 정하면 확실해지겠지만 조금 더 상향의 방식으로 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2합 5등급 정도가 된다라고 했을 때 이제 뭐 4개의 대학은 이제 2합 5라인으로 잡아주고 나머지 2개는 이제 나의 등급들을 또 보면서 3합 라인으로 갈 수 있겠다. 요런 식의 상향 정도는 6월까지는 오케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또 내가 이제 높은 대학을 내가 원하는 대학을 지원하는 동기부여가 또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안정으로 써라 이렇게 말하고 싶지는 않아요. 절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기본적으로 4개 정도는 내가 지금 상태에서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을 중심으로 생각을 해주고 나머지 2개의 수시카드 정도만 조금 더 상향 지원할 수 있는 방향으로 계획을 세워주는 게 사실 지금 6월 모의고사 이후에 가장 현실적으로 논술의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정해진 6개의 대학이 여러분들이 이제 목표로 삼아야 되는, 그리고 11월까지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대학이 되겠죠. 특히 여러분 이 중에서 뭐 이대처럼 이런 대학 같은 경우에는 국어가 꼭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참고를 하고 반영을 해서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각 등급마다 어느 대학이 있나 찾아보는 시간을 조금 줄여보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로 3합 등급의 라인을 갖고 있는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상위권 대학이죠. 고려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서강대학교, 한양대학교, 중앙대학교, 그리고 사실은 3합 8에 홍대까지 이 6개의 대학이 3개의 과목을 중심으로 이제 최저를 보고 있다라고 참고하시면 되고, 학생들이 많이 고려하는, 많이 지원하는 이 2개의 과목을 보는 대학 같은 경우에는 그 외에 사실은 좀 나머지라고 보면 좋은데, 우리 약수령을 좀 제외하고 경희대학교, 한국외국어대학교, 건국대학교, 동국대학교, 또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는 국어를 포함한 2합 5등급이지만 어쨌든 2합 라인이기 때문에 같이 조금 담아보고요. 그리고 숙대, 숭실대, 그리고 덕성여대, 그리고 동덕여대, 그리고 성신여대, 여대 라인을 또 같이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저가 없는 대학도 여러분 아예 최저 없는 대학으로 6개의 수시논술 카드를 쓸 수 있는 친구들도 있죠.
일단 연세대학교 최저가 없는 대학 중에 가장 높은 대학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외의 대학교의 경우 인하대학교, 단국대학교, 아주대학교, 광운대학교, 서울여자대학교, 경기대학교, 가톨릭대학교 요 대학들을 중점적으로 여러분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를 바탕으로 내가 6월 모의고사에서 받은 등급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지원할 수 있는 라인을 정확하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때 여러분 또 한 가지 정말 중요한 부분, 여러분이 지금 정하는 이 최저 등급에 따른 대학은요, 무조건 6월 모의고사만을 중심으로 합니다. 3월 모의고사, 4월 모의고사, 5월 모의고사, 앞으로 볼 7, 8월 모의고사 싹 다 필요 없이 오로지 6월 모의고사, 6월 평가원 모의고사를 기준으로만 계획을 세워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내가 3월에 봤던 모의고사 혹은 뭐 5월에 봤던 모의고사에 탐구가 2등급이 나왔는데 이번에 4등급이 나왔다. 그럼 얘들아 무조건 그냥 4등급이 여러분들의 등급이 되는 거예요. 절대 기존에 봤던 그런 교육청 모의고사라든지 사설 모의고사의 등급은 크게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약간 내가 생각하기에 조금 마음 아픈 등급일 수 있지만 얘들아, 우리가 사실은 지금 대학을 가기 위해서 정말 현실적으로 계획을 세워야 될 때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9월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사실 더 높은 점수를 받게 된다면 당연히 그거에 맞춰서 공부 계획과 논술의 계획을 상담 후에 정해가시면 되고, 일단 지금은 내가 6월 모의고사 본 거를 나의 온전한 점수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계획을 현실적으로 세우고 현실적으로 그에 맞게 공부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입시 전략이 될 겁니다. 그래서 조금 마음이 아픈 그런 점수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얘들아 괜찮아. 우리 앞으로 어쨌든 방향성을 잘 잡아가는 것이 중요하지 여기에 좌절하거나 우울해 하실 필요가 그 시간이 절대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 내가 노력한 만큼 얘들아 절대 후회 없이 올 한 해의 입시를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이랑 지금 얘기했던 이 모든 것들을 다 참고해가지고 앞으로 내가 어떤 대학교를 공부를 할지, 어떤 대학을 중심으로 수시 논술을 공부를 할지, 계획을 세울지, 준비를 할지를 잘 정해가시는 게 너무나도 중요한 시기다. 진짜 제대로 계획을 잘 세우고 정말 논술 공부 또한 제대로 준비를 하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가 있기를 여러분 모두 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학을 추리셨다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알아봐야 되는 부분이 바로 모의 논술고사입니다. 각 대학마다 이제 이 모의 논술고사를 지원할 학생들을 이제 모집하고 또 안내하는 그런 시기예요. 물론 이 부분은 뭐 내가 꼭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이 아니더라도 그냥 어느 대학이든 상관없이 모의 논술을 꼭 보시는 것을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점수를 같이 주는 대학들도 있고 이제 뭐 합불만 이제 설명해주는 대학도 있고 그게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내사항 꼼꼼히 확인하시되 이거 내가 전체 대학교를 다 볼 수는 없으니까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그렇게 추려놓은 대학교들을 중심으로 홈페이지에 안내되어 있는 거에 따라서 이 모의 논술을 반드시 응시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어느 대학을 지원을 하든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대학에 집중해서 각 대학별 고득점 포인트와 그리고 지문을 분석하는 방법, 답안을 쓰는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매우 상세하고 자세히 알려드리는 이 수업에 대한 문의사항은 고정 댓글란에 있는 오픈 채팅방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수업에서 봐요. 안녕!